출애굽기 34장 29절에서 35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모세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한 목소리로 우리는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그 순종을 맹세하며 하나님께 제단도 쌓고 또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며 하나님과 이렇게 언약을 맺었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는 그 40일 동안을 참지 못하고 그동안 뭡니까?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가지고 온 그 자기 개인으로는 뭡니까? 굉장히 귀하다고 하는 금고리들을 꺼내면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죠. 정성을 다 바쳐서 우상을 만들며 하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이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을 깨트리면서까지 그의 민족을 구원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지 않으시려고 하는 이 하나님과 하나님을 배반하였던 이스라엘 자손들 사이에서 모세는 중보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였습니다. 자신을 생명책에서 지우더라도 그 민족을 구원하려고 막 애썼죠. 최선을 다해 목숨을 다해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하였던 겁니다. 하나님은 다시 모세에게 처음 것과 같은 두 돌판을 이젠 모세에게 만들어 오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을 돌판에 기록하시고 모세에게 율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이스라엘과 뭡니까? 이스라엘 자손들과 다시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변한 건 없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배반했다가 다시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겁니다. 모세는 40일 주야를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으면서 하나님과 함께하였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즉 십계명을 두 돌판에 다시 기록해 주시면서 이제 뭡니까? 모세가 돌아오게 됩니다. 모세가 두 돌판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 간에 다시 언약이 맺어진 증거인 두 돌판을 모세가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이제 내려옵니다. 그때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는 이 모세의 얼굴 피부에서 광채가 났다고 합니다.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는 이유를 성경은 모세가 하나님과 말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얼굴에 드러나는 게 밖으로 이렇게 드러난다는 겁니다. 모세는 자기 얼굴에 광채가 나는지 알지 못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모세 얼굴에서, 모세의 얼굴 피부에서 이 광채가 나는 것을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모세 얼굴에서는 이렇게 뭡니까? 광채가 났다라는 거예요. 모세의 얼굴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이 강렬하게 이렇게 드러났는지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는 것을 보고 모세에게 가까이 가는 것 자체를 두려워했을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에게 드러난 겁니다. 우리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들에게서 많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 제가 회사 다닐 때 우리 연구원들만 한 40명이 근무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회사를 그만둘 때 그때 돼서 이제 사람들하고 하는데 그 중에 2명이나 제가 다니는 교회 바로 옆 교회를 다니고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어요. 영업하시는 영업부장은 뭐 장로아들이 이렇게 하는 건 저한테도 본인이 스스로 얘기한 적이 있어서 알았는데, 그 회사를 몇 년을 다녔는데도 전혀 그 사람들은 제가 기독교인인 걸 다 아는데 <laughs> 제가 그 회사에 들어갔는 첫날부터 제가 기독교인임을 이렇게 드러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몇 년을 같이 일했는데도 그 사람이 교회 다니는지는 제가 퇴사하기 위해서 인사할 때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 정도로 감추듯이 일반인들과 전혀 표가 나지 않게 그렇게 사는 걸 보면 진짜 저렇게 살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죠. 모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다.
뭐 수준이 좀 다를 수는 있겠죠. 모세와 하나님과의 관계처럼 우리가 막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만 많이 부족하죠, 우리는. 뭐 그렇지만 뭡니까? 하나님과 동행한 이 모세를 통해 드러나는 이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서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좀 그렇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를 통해 이 어두운 세상에 더욱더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교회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어두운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빛을 두려워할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많이 드러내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나쁜 일을 막 도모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곳에 가게 되면 그 사람들이 우리 눈치를 보며 캥겨서라도 나쁜 일을 하려다가 그만두는 그런 역사들이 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밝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고 우리 보고 정의롭게 살라고 말하고 있다면 한국교회와 성도는 뭔가 잘못 살고 있다는 거죠. 어쨌든 모세의 얼굴에서 나는 광채로 하나님이 두려워하며 사람들이 모세를 두려워하며 모세에게 가까이 가지도 못하니까 모세가 그들을 부릅니다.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을 하게 됩니다. 먼저 이제 아론도 부르고 그리고 회중의 지도자들도 이 모세가 불러서 대화를 하는 거죠. 두려움을 뭡니까? 가라앉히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아론과 대제사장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이렇게 모세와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별탈이 없는 걸 보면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들도 이제 가까이 모세에게 나오게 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렇게 가까이 나와야지 뭘 전합니까? 지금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율법을 그들에게 뭡니까? 이렇게 말을 해주죠. 모세는 그들에게 명령을 했다라고, 그 명령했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번역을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것들을 한글로 이렇게 번역을 하죠. 번역을 하는데 이 히브리어 단어 차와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에 보면 명령하다, 부과하다, 요구하다 이런 의미도 있는데 또 부탁하다라는 이런 의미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지켜야 될 명령입니다. 근데 모세 입장에서 보면 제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명령을 좀, 하나님의 말씀을 좀 지켰으면 하는, 지켜달라고 하는 이 부탁의 뜻도 있지 않겠어요? 이제는 제발 지난번처럼 금송아지 우상 만들며 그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깨며 비참하게 멸망당하지 말고 이젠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순종하며 따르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무한한 복을 받으며 그렇게 좀 행복하게 좀 잘 살아가자. 그런 부탁의 의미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지켜야 될 명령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뭡니까? 우리가 뭡니까? 지키지 않는 다른 이들을 볼 때는, 그리고 뭡니까? 내 자신에게도 제발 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지키면서 하나님 백성처럼, 하나님을 믿는 성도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 은혜를 잊지 않은 교회처럼 그렇게 좀 살아가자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다시 하나님과 언약이 세워지고 이 언약 관계를 맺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번에는 실패하지 말고 잘 지켜지기를 바라는 이 모세의 마음이 명령하고라는 이 단어에 좀 들어있지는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예수님 때문에 살고 있는 이 은혜의 시대가 또한 얼마나 고마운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이렇게 이제 모세가 가져온 그 율법을 자꾸 우리에게 이렇게 되면은 사실 우리는 뭡니까? 좌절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지 막 끌고 이렇게 하지만 우리가 이 율법 지켜서 구원에 이르는 그 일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어길 수밖에 없고 죄를 치울 수밖에 없어요. 그때 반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믿는 자와 안 믿는 자의 차이가 되는데, 어쨌든 이 율법을 가지고 이걸 내가 다 지킴으로 해가지고 구원을 얻겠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항상 좌절하죠. 그리고 항상 좌절감과 패배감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지도 못해요. 하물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가 마음에 품는 것도 죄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도저히 우리는 뭡니까? 이 율법 가운데서 율법을 통해서는 구원을 받을 가능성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다행인 것은 우리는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율법의 조문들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 이 나약한 우리들에게 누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그때는 뭡니까? 율법에는 우리가 막혀서 살아날 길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우리는 뭡니까? 이제 살아갈 길이 열려버린 거예요.
우리가 완전히 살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오늘 교회와 성도들, 오늘날의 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함으로 멸망당할 위기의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의 중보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며 모세를 통해 드러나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 그 율법 가운데 이제 살아가야 되지만, 우리는 그보다 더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우리 속에 간직하며 우리는 뭡니까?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로 변해간다는 거예요. 몇 번의 실패가 있을지 모르지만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고군분투한다는 거예요. 스물스물 올라가는 죄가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찍어 누르며 우리는 예전처럼 쓰러지지 않고 굳건히 지켜나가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벌써 변했다는 거예요. 실패한 저 이스라엘 자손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능히 살아갈 수 있는 이제는 뭡니까? 자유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을 중보한 모세보다 우리 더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더 확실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또한 믿으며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실질적으로 매년 막 그게 피해 제사 매번 뭡니까? 짐승이 죽어나간 굉장히 리얼한 현장을 보면서도 죄를 짓고 살아가는 이 율법에 넘어지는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우리는 단 한 번의 제사로 이제는 뭡니까? 더 이상 피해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불구하고 모든 제사가 완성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능히 뭡니까? 이제는 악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우리가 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기 바랍니다. 나는 이제 뭐 아유, 나 이거 원래 우린 연약하잖아 이렇게 해서 주저앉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해야 됩니다. 죄로 막 넘어지면서 변명할 거리가 사실은 없어졌어요. 이제는. 예수를 믿는다면 하나님을 말씀을 기뻐하며 승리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벌써 되었다는 것을 알고 어떤 유혹이 올 때 과감하게 이겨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모세가 이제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또 자신의 얼굴을 가립니다. 너무 막 빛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어서 그런가요? 계속 좀 드러냈으면 저는 좋겠어요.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가 지금 하나님과 만나서 그 영광, 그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이 얼굴의 광채가 막 드러나는 그 모습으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한다면, 사람들은 지금 모세 입에서 나오는 말이지만 그게 모세 개인이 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충분히 믿을 수 있는 상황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믿는 사람들은 저 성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배우려고 하고 성경을 기뻐하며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생각해버리면, 모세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생각해버리면, 누군가 개인이 그냥 일반 사람이 기록했는 것이라고 믿어버리면, 모세 개인이 말한다고 생각해버리면 그 말을 안 믿는 거예요. 성경을 믿지 않죠. 성경을 안 믿고 하나님 말씀이 안 믿으니까 이 성경 가지고 교묘하게 뭡니까? 자기 것으로 이렇게 돌려서 말하려고 하는 이단도 생기고 잘못된 뭡니까? 설교와 목사들도 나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정말 믿는다면 어떻게 두려워서라도 이것을 뭡니까? 자기 유리한 쪽으로 바꾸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그 일이 없죠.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고 나와서 그 영광스러운 광채가 막 얼굴에 나오는 데서 사람들한테 말을 하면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뭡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나님의 명령이구나. 하나님 모세를 통해 나하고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는 일이에요. 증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증거가 모세를 통해 막 이 하나님의 영광이 막 드러나는 것이 바로 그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한 뭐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니까 모세는 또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가기 전에까지는 또 수건으로 다시 자기 얼굴을 가렸다고 해요. 참 신기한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충만히 듣고 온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고 빛이 막 나고 하는 것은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사람 얼굴에서 빛이 막 나고 그런 게 참 신기하죠. 모세의 얼굴에서 나오는 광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의 얼굴을 통해 충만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을 살아가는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 언약 백성인 교회와 성도들 또한 뭡니까? 뭐 물리적으로 빛이 나오진 않겠지만 우리가 분위기적으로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얼굴, 우리의 몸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돼요. 특히 우리는 뭡니까? 모세보다 더 뭡니까?
비교할 수 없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한테 계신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 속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데 우리가 뭡니까? 더 어둡게 분위기를 만들어버리고 더 어둡게 뭡니까? 주저앉히고 그런다면 그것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은 뭡니까? 특이한 일이 아니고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죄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가장 가슴 벅찬 은혜인 거예요. 성도는 이제 율법에 얽매여 고통 가운데 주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지키려고 그래요. 그게 보통 안 지키면 죽을 것 같아서 지킨다면 그게 얼마나 큰 족쇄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인이 되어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기쁘게 하나님을 법을 지키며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좀 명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억지로 술 끊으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근데 자유인으로 아마 그게 그렇게 뭐 기쁘지 않고 옛날에 그 흥청망청거렸던 것이 이제는 더 이상 기쁘지 않고 그것이 왠지 막 싫어지며 기쁘게 정말 항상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사람들과 교제를 나누고 이렇게 살아간다면 그것이 참 더 행복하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는 기쁘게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좀 알고 믿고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제 그 뒷부분에 이제 내용들은 막 성막을 짓고 언약궤를 만들고 뭐 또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모세가 하나님 명령대로 성막 짓는 모든 역사를 이제 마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성막을 짓습니다. 성막을 짓는 것이 이제 40절 가면 40장 가면 이제 완성이 돼요. 마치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같이 하지 않으시려고 했던 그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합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세워진 성막에 하나님이 충만하게 임재하십니다. 그렇게 했던, 그래서 구름이 회막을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고 하죠. 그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는 뭡니까? 구원을 받은 성도와 교회도 하나님의 임재는 충만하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느껴야 됩니다. 느낌을 가지고 막 이렇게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감정적인 부분으로 가시려면은 오래 가지 못하죠. 우리의 신앙은 충만하게 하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여기에도 충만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거룩함으로 참여하는 삶을 우리가 또한 뭡니까? 살 수 있음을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그런 성도들과 교회에게 하나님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이 눈으로 보았더라. 하나님을 직접 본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본 거죠. 그랬던 것처럼 뭡니까? 우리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으면서 참 성도, 참교회의 삶을 우리도 온전히 살아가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사랑교회도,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도 온전히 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참 성도로, 참교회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음을 믿고 우리는 뭡니까? 이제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하게 세상에 빛처럼 살아가길 바랍니다. 모세의 영광을, 얼굴에서 나는 광채를 온 이스라엘이 봤던 것처럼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그곳에 비추며 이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빛나게 하며 시리와 좌절에 빠지는 사람들을 세워주는 그런 삶들을 우리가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 뜻을 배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다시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을 가지고 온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남을 배웁니다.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거룩한 직분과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음을 본문을 통해 더욱더 깨닫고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모세가 가져온 율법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을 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율법 앞에 우리는 좌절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는 자유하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수천 년 전 성막을 완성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 예수사랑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옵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주님의 빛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재발한 암으로 힘들어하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주의 성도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이 모든 일을 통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시고 그 가족을 또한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
플레 4개를
찬송가 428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찬양하겠습니다.